예, 저기 뭐야, bulin Energy Saving Pot S2400. 요거 리뷰하신 분들이 많은데 오늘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첫 번째는 요거를 사서 백패킹을 가려고, 부피가 작고, 예. 근데 요즘 이제 다시 이제 backpacker 분들이 올리는 그 이슈 중 하나가 이제 비화식으로 가자 라는 게 많이 좀 부각이 되고 있죠. 사긴 했는데 결국은 이거는 뭐 백패킹이나에서 쓸 수는 없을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뭐 노지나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어떤 캠핑장 가서 사실은 쓰게 될 것 같습니다. 독특한 것이 제가 이거 구매한 가격은 쿠팡에서 4만 한 5천 정도, 예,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가격이 좀 그 해외 배송하고 아니면 직접 일반 이제 무역업체에서 재고를 갖고 배송해 준 거하고 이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했고, 여기 보시면 ISO 9001 이라고 적혔습니다. 믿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ISO가 어떤 규격을 좀 이야기하는 것들인데 뭐 그런 식으로 패키지가 되어 있고요. 무게는 요거만 아마 무게인 것 같아요. 300g이라고 되어 있고 1.5리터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다른 거 없고, 열어보면은 박스 이렇게 하나 있고요. 파우치하고 있고, 그 안에는 보통 이제 부탄가스를 쓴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거 하나 더 저는 주문했습니다. 추가로 이제 구매하면은 약 한 6,000원 정도. 부탄가스 어댑터죠. 부탄가스 꼽아서 여기 이제 그 버너, 스토브죠. 스토브에 연결해서 쓸 수 있게끔 하는 원통형 부탄가스를 사실 많이 갖고 다니죠. 옛날 그 쓰던 블루스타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게 쓰게 될 경우는 이걸 쓰게 될 것 같아서 하나 예비로 챙겨놨습니다. 구매했고요. 파우치 면사로 되어 있는데 이 파우치를 항상 놓고 다닐 일이 있을까 싶어요. 사실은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파우치 하나 있고, 비닐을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딱딱하게끔 되어 있고, 밑에 뚜껑, 그다음 몸통, 요 안에 이제 스토브가 들어있죠. 밑에는 조금 뭐라 하나요? 잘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홈이 이렇게 파였습니다. 이제 불이 붙으면 이 안에서 한번 계속 돌아서 이 안으로 열이 머금고 밖으로 나가지 않게끔 뭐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손잡이에 딱 고정이 되어 있고, 이걸 눌러서 열면은 뚜껑이 열리게끔. 약간 건들거리는 하는데, 이거 쓰는데 쓸 때 이게 아래로 이렇게 받치는 힘이기 때문에 이 건들거리는 게 크게 저는 뭐 걸리적거리진 않아요. 저는 좀 예민하신 분들은 뭐 그럴지 모르겠는데, 자, 뚜껑 이렇게 있고, 뚜껑 끝에 구멍이 있었고, 이제 물을 끓이거나 할 때는 이 뚜껑 이렇게 넘치지 않게끔 구멍으로 김이 빠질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뭐 질감이나 마감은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한번 세척을 해야겠죠. 예, 안에 있는 버너 bl100, B15, 한국에서 많이 구입을 할 것 같은데 영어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예, 없습니다. 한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앞서 그 유튜버 분들이 많이 리뷰를 해주셨는데, 이 불꽃, 그 스파크죠, 스파크. 따까따까따까 보이시네, 불꽃이. 예, 조금 보이네요. 이렇게. 이걸로는 불이 안 붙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오늘은 실내기 때문에 불은 붙여보지 않겠습니다. 그냥 장비 꺼내서 리뷰만 해볼 생각입니다. 자, 안에 이렇게 파우치가 있고, 그 안에 뭐 닦으라고 수세미, 되게 아기자기하네요. 자, 이렇게 안에 들어있습니다. 예, 물을 담고 이렇게 딱 들 때는, 예, 이게 딱 받쳐주기 때문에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요거 제가 꽉 눌러봤는데 일부러 빼려고 하지 않으면 뭐 빠질 것 같지는 않고, 가운데 이렇게 또 그렇게 빠진 일이 한쪽으로 쏠리지 말라고 이런 그 홈이 또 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덮으면은 뚜껑이 덮일 수 있게끔, 예, 되어 있는, 예, 뭐 저는 만족합니다. 여기 버린이라고 써져 있고 안에도 말끔하고, 예. 자, 그리고 이제 이거 치우고, 제가 다른 영상 봤을 때는 이 케이스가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 안에 집어넣을 때 그 납작한 그 이소가스나 뭐 부탄가스 이렇게 뭐라 하냐, 반구형 넣을 때 이렇게 긁힌다고 벽면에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쓰고 나서 이 케이스에 담아서 이렇게 넣으면은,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가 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건 이 상태로 저는 쓰면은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케이스 좋네요. 이건 마음에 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사실은 그 값비싼 뭐 코베아나 MSR 리액터보다 가격이 엄청 싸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망사가 이렇게 작게 구멍이 굉장히 큽니다. 망사가 완전 리액터라고 하기에는 조금 다소 무리가 있는 리액터형? 이 상태로 이렇게 딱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 딱 열면은, 예, 열고 이렇게 이거 빼게 돼 있군요. 이렇게 빼서, 예, 이렇게 이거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예, 이거를 이쪽 방향으로 빼서 그냥 돌돌 말아서 놓게 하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딱 하면은 좀 마음에 드는 거는 낮아요. 그래서 보통 미니 스토브를 쓰게 되면은 이렇게 요만큼 높이에 그 뭐라 하나요, 가스가 있고 위에 이렇게 버너를 올리게 돼 있지 않습니까? 높아요, 생각보다. 옆에서 보신 것 같이 이렇게 낮게 바닥에 딱 고정이 되니까 되게 안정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예, 연결해서 가스를 쓰게끔, 예. 화력 시험은 나중에 밖에 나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실내니까. 요거는 뭐 달그락달그락 거리긴 하는데, 예, 우선 요걸 빼고, 요걸 놓을 때는 이 홈하고 사이즈가 여기가 딱 맞기 때문에 이렇게 딱 덮으면은, 예, 홈이 딱 이렇게 옆에 보신 것처럼 딱 맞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거 외에 사실 이제 이거 말고 더 큰 냄비를, 뭐 냄비나 코페를 쓸 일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뭐 넓은 후라이팬 이런 거 사이즈 이렇게 폭 넓은 것들 이런 거 올릴 때는 이렇게 올려서 쓰고, 이게 만약에 폭이 그래도 좀 좁다, 예, 그럴 때는 요걸 이렇게 딱 내려놓고 이런 식으로 딱 얹히면은, 예, 딱, 예, 안정적으로 이게 뭐 밑으로 내려가는데 하지 않기 때문에 뭐 이거 약간 간들간들 하더라도 사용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예, 뻑뻑한 것보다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예, 톡톡 건드려도 바로바로 그, 예, 이렇게 뭐 집게나 이런 걸로 다 이렇게 훅 바로 옮겨줘야 불 있는 상태에서 요리하거나 할 때 좀 편할 것 같고, 예, 뭐 리뷰는 사실 이게 다죠. 근데 제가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거는 완전한 리액터라고 하기에는 좀 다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예, 보시면 좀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그 난방용으로도 많이 쓰시는 걸 제가 봤어요. 그래서 저는 옛날에 사놨던 여기 이거 아시죠? 미니 스토브, 예, 요거 한 만 한 2, 3천원에서 한 15,000원 정도만 파는 건데, 요거를 나중에 쓸 때는 여기다 이렇게 얹혀서 쓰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예, 난로 효과, 요 정도 사이즈의 난로죠. 요 정도 사서 얼마나 뜨거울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그렇게 뜨겁진 않겠죠. 하지만 이렇게 하거나 해보고 만약에 물이다 하면 이렇게 해서 얹혀갖고 이런 식으로 약간 그, 예, 뭐 사용해도 열이 바로 빠지지 않고 한번 이 안에서 여기서 한번 데펴주고 여기서 한번 데펴주고 그러면 좀 효과가 더 크지 않을까. 물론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해서 백패킹 가기는 무게는 그렇게 얼마 안 나가지만 부피에 대한 부담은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고, 어쨌건 이렇게 한번 준비됐습니다. 이게 딱 다 좋은데 불편한 거는 이렇게 접는 것까지 다 마음에 들고, 이 줄을 그냥 대충 이렇게 감아서 저는 이렇게 대충 해서 놓아도 이렇게 그냥 굳이 막 원래 있던 대로 안 해더라도 놓는 데는 뭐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줄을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하게끔 되어 있네요. 뭐 방법은 모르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덮어서 여기다 이렇게 얹혀서 여기다 그냥 이렇게 집어넣고, 예, 여기다 그냥 부탄가스, 이소가스나 부탄가스 얹혀놓고, 아까 얘기했던 보여드렸던 것처럼 요거 저기 아답터, 일반 부탄가스 원통형 쓸 경우는 이렇게 연결해서, 예, 쓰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받쳐서 원통형 찍 하게끔, 예, 이 정도면 가성비가 뭐 나쁘지 않다. 아, 요거 긁히는 소리가 난다 그래갖고 이렇게 쓰고 나서, 물론 쓰고 나서 바로 놓으면 뜨거우니까 다시 식힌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케이스에다가 주머니 이렇게 원통형으로 가지고 대충 집어넣어도 되게끔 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 이렇게 있으면 맞춰서 놓아야 되잖아요. 사실 귀찮거든요. 요것도 놓고 뭐 폭은 약간 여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예, 이 안에 근데 얼추 봤을 때 여기 아니더라도 부탄가스를 놓으면은 높이가, 예, 완전히 닿지 않습니다. 보더라도. 그리고 이제 이거 접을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은 안 돼요. 예, 걸려요. 이만큼 또 튀어나오니까. 그래서 눕히고 그냥 이렇게 딱 하면은, 예, 빠지지 않습니다. 예, 뭐 고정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파우치 넣어서 했으면, 우선 요 정도의 부피에 물 1.5리터면 무리해서 한 2개까지는 끓일 수 있을 정도, 2개 먹기는 조금 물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저는 국물을 좀 많이 넣기 때문에. 그리고 요 정도 부피 안에다가 부탄가스 하나, 버너, 스토브 하나 그러면 부피가 많이 줄겠죠. 그래서 뭐 넣고 다니는 거 좋고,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저 뭐죠? 요거 미니스토브, 예, 요거는 일반 그 미니 화목난로, 이거하고는 다르게 이제 뭐라 하나요? 아까 그 버너 위에 올려놓고, 스토브 위에 올려놓고 난로 대용으로 쓰는 거, 예, 써도 뭐 쓰면 좋을 것 같다. 예, 이렇게 해서 봤습니다. Energy Saving Pot S2400 써 있고, 예, 정식 명칭은 이렇게 뭐 Energy Saving Pot S2400 BULIN, 요거 검색해 보시면은 딱 요거하고 아까 얘기했던 이 스토브와 같이 들어있는 게 나옵니다. 보니까 따로 사는 것보다 이 세트 사는 게 가격이 더 싸더라고요. 예, 물론 뭐 배송비도 절약이 되고, 한번 추후에 야외에 나가서 한번 써보고 화력이라든지 그런 것들 한번 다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저기 뭐죠? 코로나19 때문에 저도 사실 캠핑을 안 간 지가 꽤 됐고 한 2주 넘게 못 간 것 같아요. 어설프게 가는 캠핑이지만. 그래서 그냥 오랜만에 또 장비 하나 와서 이렇게 리뷰 올립니다. 여러분들도 몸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또 상황이 잘 진전돼서 잘 극복이 되고 다시 한번 또 좋은 어떤 그 야외에서 즐거운 추억들, 예, 많이 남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추가 영상 올리겠습니다. 이걸 제가 보관하던 차에 이 줄이 자꾸 걸리적거리고 좀 이쪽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좀 약해 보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직각으로 꺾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게 뭔가 나사로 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를 이렇게 이걸로 사시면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걸 풀었어요. 이렇게 풀어서 나사를 빼고 그럼 이렇게 다리가 빠지게 됩니다. 이건 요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나중에 끼실 때 이렇게 집어넣으십시오. 무리한 힘을 가할 필요 없이 바로 그냥 들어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줄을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그냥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 길이가 길고 이 걸리기 때문에 이 상태로 살짝 요 사이에 이렇게 끼고 이걸 닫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상태로 여기 사이에 이렇게 딱 낀 다음에 이렇게 하면 여기 움직이더라도 큰 무리가 없겠죠. 그리고 여기서 나사를 이렇게 넣어서 이 상태로 다시 돌리면 쉽게 고정이 됩니다. 이게 아마 헐거워질 경우는 이거를 좀 이렇게 중간중간에 한번 조여줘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몇 번 이렇게 자꾸 열고 닫았다면은 열릴 것 같다고요. 이렇게 열어놓으면은 조금 완전히 펴지진 않지만 이 약간 곡선이 꺾이는 각도가 그만큼 약간 좀 여유로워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되는 선도 이 정도 이렇게 쓰면은 무리 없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방법 하나, 자, 폈을 때도 완만하게, 약간 이렇게 딱 접혀 딴 데처럼 이렇게 딱 되지 않는데, 이 정도 유격 정도는 뭐 약간 요 선의 어떤 그 탄성 때문에 밀리는 건데, 이 위에다가 이걸 집어넣는 데는 전혀, 간격이나 이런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 상태로 이렇게 접은 다음에 훨씬 더 선 관리도 편하고, <coughs> 그래서 이 상태로 이렇게 해서 그냥 요 위에다가 무리 없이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냥 여기다 이렇게 딱 놔도 이렇게 될 것 같고, 부탄가스, 집에서 요거는 이소가스가 아니고 그냥 부탄가스예요. 모양만 이렇게 생긴, 이걸 반구형이라고 해야 되나? 캠핑 부탄가스 맥스가 좋다고 해서 맥스를 샀는데, 요거 이렇게 딱 이렇게 안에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들어가 있는 만큼 딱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부피가 확 낮아집니다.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이 패키지가 따로 나오기 때문에 다 쓰시고 나서 열을 다 식은 다음에는 이 상태로 그냥 이렇게 잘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집어넣고 아니면 얇은 천이 있으면 여기 안에다 천을 딱 대고, 사실 저는 이렇게 여기 긁히고 하는 거 이렇게 크게 이렇게 사실 개의치 않거든요. 어쨌거나 <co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다 들어간 건가? 쏙 들어가네요.
예, 그래도 뚜껑이 완전히 이렇게, 예, 이 정도 여유가 벌어집니다. 이게 만약에 이거 없이 이 부분 때문에 그런 거, 이걸 떼고 뚜껑 때문에 그럴 수 있으니까 완전히 밋밋한 다 바닥까지 내려가긴 한 것 같은데, 그렇게 이렇게 해도, 예, 조금 그리고 이렇게 닫으면은, 예, 이 정도 약간 근소한 차이. 요거 글쎄 한 1cm가 한 3, 4mm, 5mm 정도 차이인데, 스토브 바닥을 조금 더 낮게 했더라면 좋았지 않았을까. 그랬더라면은 오히려 이거 다시 한번 열어보고, 예, 이거 조금만 더 낮아졌어도 쏙 들어갈 텐데 아쉽네요. 이건 밑에까지 다 들어온 것 같고, 예, 요 높이가 이걸 더 제가 집게로 임의로 이렇게 더 낮게 하면은 좀 그런 것 같고, 그냥 요런 대로 요 상태로 한번 써도 그닥 나쁠 것 같진 않습니다. 한번 이 상태로, 예, 어떻게 한번 제일 낮게 한번 조정. 예, 밑에 완전히 들어간 상태고요. 이거 한번 부탄가스를 좀 맞춰서 잘 안 들어가. 왜 이렇게? 예, 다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되나? 네, 그래도 역시, 예, 요만큼 뜹니다. 요만큼 딱 5mm. 야, 요게 딱 요 차이가 이렇게 하면 사실, 딱 되네. 예, 여러분, 이 정도면은 됐다고 봐야 되지 않나요? 거의 다, 예, 이렇게 거꾸로 해도 뭐 떨어질 정도 안 돼, 떨어지지 않을 정도. 여기 보면 완전히 이게 딱 이렇게 압축한 정도의 딱 고정하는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딱 누르고 있는 상태. 아쉽네요. 여기서 한 3mm 정도 차이인데, 예, 그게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이게 되고 안 되고 있으니까, 한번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현장에서 이렇게 정리하다 보면은 이런 거 하나도 되게 신경이 쓰일 때가 많아요. 이걸 이렇게 대부분 대충 해더라도 딱 들어가게끔 해주면은 얼마나 좋을까. 예, 그런 생각인데 어차피 뭐 덜덜덜덜 안 하는 게 어딥니까? 예. 자, 요거 뭐 추가 영상 올렸으니까 요거 한번 그냥 쓰실 분들은 쓰시고요. 여기 아까 말씀드린 나사, 예, 해서 하실 분들 영상 보시고 이렇게 해서 가면은 선 정리도 좀 더 여기 꺾인 선이 이렇게 완만하게 이 정도 90도까지 꺾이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괜찮은 것 같다. 예, 이렇게 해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국 이 케이스를 이 부분이 걸려서 안 들어가더군요. 그래서 제가 결국 긁히더라도 이거 혹시 이거 보시고 좀 저보다 전문적인 지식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긁히고 안 긁히고가 차이가 많이 났는지, 사용하는데 이게 뭐 위생상이나 건강상의 문제가 되는지 알려주시고요. 이렇게 담으면은 예, 딱 잘 들어갑니다. 약 한 1mm 정도 이제 물 접혔다고 생각되지 않는데 여기도 어느 정도, 그 정도 안 되지? 이렇게 빼면은 딱, 아, 똑같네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나 이거 <coughs> 놓고 닫으나 그 1mm 차이인데 여기에 끝에 마지막 딱 이렇게 걸릴 수 있는 정도. 근데 지금 상태로 봤을 때 딱 이게 걸려야 되는 건데 안 걸리네요. 조금. 예, 요게 조금 아쉽네요. 요 뚜껑 부분하고 요거하고. 근데 이 가격이 이 정도면은 다른 거 없어요. 더 비싼 것들도 어쩔지 모르겠는데, 예, 이 정도면 만족스럽습니다. 혹시나 이런 것들 이런 것도 좀 민감하신 분들은 여기 휘는 부분이 좀 더 위에서 이렇게 약간 꺾어서 이렇게 하게, 여기 이렇게 굴곡을 조금 주시면은 여기도 딱 걸리게끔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제가 그것까지는 혹시 할 필요가 있을까? 예, 이거 빼버릴까? 이 뚜껑을 빼버리면은 이렇게 했을 때 마찬가지네요. 그래도 뭐 이 정도 걸리더라도 중요한 거는 안 빠지니까요. 이렇게, 예, 이렇게 거꾸로 갖고 다닐 일도 없고, 예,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예, 압력이 있기 때문에, 예, 이 정도. 그래서 뭐 그렇게 크게 노는 것 같지도 않고요. 예, 만족합니다.